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예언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다 함께
그의 형통함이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년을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스룹바벨 성전 짓는 것도 만만치가 않죠. 성전 하나 다시 짓는 것도 쉽지가 않았던 이 작은 민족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용기를 내라고, 힘을 내라고, 그리고 그 손을 굳게 하라고 힘을 주셨습니다. 주님 계속 약속하시는 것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너를 보호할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너의 주변에 있던 나라들을 내가 반드시 칠 것인데 그들 가운데 남은 자를 두어서, 예를 들면 우리가 어제 봤던 말씀처럼 다메섹, 하드락, 다메섹, 두로와 시돈과 그리고 블레셋까지 그 주변 국가들에서 남은 자를 두어서 이스라엘 너희를 지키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실 그 나라들 싹 쓸어버렸으면 좋겠지만, 그 원수된 나라들을 싹 쓸어버렸으면 좋겠지만 안 쓸어버려야 되겠죠. 거기 다 그냥 황무지가 돼버리면, 카메라가 돌았는데 네, 황무지가 되어버리면은 안 되죠. 거기는 다른 나라들이 침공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곳을 남겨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원수를 남겨두는 것 혹은 원수가 아직 살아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 주의 백성들을 위함이다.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그래서 그 두로와 시돈 또 블레셋을 치는 나라가 언제쯤 등장하냐? 놀랍게도 190년이 지나야 됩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이때부터 190년이 지나고 나서야 전 세계에서 The Great를 붙이는 대왕이 나옵니다. 알렉산더가 등장함으로써 이스라엘 괴롭히게 했었던 이 나라들, 또 에스겔에서도 예언되어져 있었던 두로에 대한 멸망, 그것이 성취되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이어져 가기 위해서는 이 알렉산더가 후계자가 없었던 것이 성취의 또 근간이 됩니다. 알렉산더는 후계자가 없었어요. 너무 젊은 나이에 전쟁만 하고 돌아다니다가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와 함께 있었던 동료 장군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내 나라로 나누어서 나라를 나눠줍니다. 자, 그 중에서 이스라엘과 연관이 되어 있는 왕국이 셀류쿠스 왕조입니다. 이 셀류쿠스 왕조가 거기에서 이제 쭉 또 거기에서도 왕들이 쭉 나오겠죠. 거기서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다니엘서에서도 언급이 되고, 물론 이름이 언급되진 않지만 다니엘서에서도 언급되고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경악하게 하는 핍박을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헬라 사람인데, 당연히 헬라 사람이죠. 근데 이 헬라 사람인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제우스 신을 섬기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뭐 갖가지 신들을 다 섬기겠죠. 그 중에 최고 왕이 제우스 신인데 이 제우스 신을 예루살렘 성전에 모셔다 놓고 그리고 돼지 제물을 바치는 경악스러운 일을 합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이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성전에 서는 것을 보거든 하는 말씀이 그대로 성취돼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은 앞으로 190년 뒤에 일어날, 오케이, 두로와 시돈 멸망하는 것도 좋아요. 그것까지도 볼 수 있는데 이런 엄청난 일이 닥칠 것, 후손들은 이제 그것을 경험하게 되겠죠. 190년 뒤에 이 후손들은 이게 뭐야, 이게 완전 충격받는 이 사건이 나타날 때에 이 말씀을 붙들게 될 거예요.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에게 왕이 올 것이니 그 왕은 겸손의 왕, 평화의 왕이다. 자, 그걸 제가 요약을 해놓고 자, 9절 말씀으로 이제 드디어 들어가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하나도 안 기쁜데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스룹바벨 성전 짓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힘이 되는 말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거 실질적으로 느끼는 현장감이 느껴지는 것은 190년 뒤에요. 예, 그걸 좀 제가 잔뜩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라, 네 왕이 너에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바다에서 바다까지라는 것은 끝까지, 끝까지. 온 세계에 화평의 메시지를 전할 것이다. 전쟁이 필요 없어진다는 거죠. 말을 끊어버리고 전쟁하는 활도 끊어버리는 그 시대가 올 것이다. 끝없는 탄압과 핍박 속에서 계속 살아가야 돼요. 이제 이스라엘은 400년의 침묵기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시간 동안에 유대인들이 그냥 편안하게 지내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다니엘서를 또 나중에 할 때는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거기에 굉장히 많은 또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소망해야 될 건 뭡니까? 바로 오실 메시아예요. 괴롭지, 괴롭지. 지금 스룹바벨 성전 짓는 것도 괴로워. 사실은 먼 미래 얘기보다 지금 내 감기가 더 힘든 거야. 암 환자보다 내 감기가 더 힘든 거예요. 항상. 지금 내 눈앞에 닥쳐있는 이 돌덩어리 하나 드는 것도 힘든 거야. 뭐 돌덩어리를 들면서 기뻐하라. 나귀 새끼를 탄 왕 언제 오는 거야? 나귀 새끼 탄 왕. 그걸 바라보면서 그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야 돼. 그 소망을 붙들어야 돼. 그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싸움을 그치게 하는 왕이 오기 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너희들은 엄청난 핍박과 괴로움 속에 있겠지. 그렇죠? 그걸 11절과 12절에 요약해 놨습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물 없는 구덩이, 구덩이는 구덩이인데 물이 없어요. 감옥이죠, 감옥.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어다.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너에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다. 왜 갇혔어요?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지키다가, 하나님의 은혜 붙들다가, 그 소망 붙들다가 갇혔어요. 근데 갇혀있지만 힘을 내라. 힘을 내라. 왜 힘을 내라? 소망을 가져라. 왜냐? 내가 너희들에게 두 배로 갚게, 세 배로 갚든지 아무튼 갑절로 갚게 하리라. 예, 갑절로 갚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해진 시점이 아니에요. 스가랴서가 선포된 이후로 지금까지의 모든 말씀, 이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다 모든 사람들에게. 구한말에 선교사님들에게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 6.25 전쟁 이후에 그 사람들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에게 다 해당돼요. 소망을 품으라. 낭망하지 마. 소망을 품고 요새로 돌아올 것이다. 요새로 돌아온 것은 뭐예요? 싸울 준비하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13절에서 14절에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190년 뒤에 등장할 헬라 자식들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러면 다시 거꾸로 시계를 돌려서 알렉산더 대왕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후손 그 장수들에 의해서 셀루쿠스 왕조에 또 한참 지나가가지고 에피파네스까지 나오기 전 다시 돌아와서 지금 스가랴 때의 헬라는 어떤 나라냐? 도시국가입니다. 그리스. 예, 여러분들은 영화로도 봤어요. 영화 300. 즉 페르시아의 압제를 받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국으로 아직 등장하진 않았지만 사실 다니엘서에서도 나오지만 바벨론, 아수르, 바벨론, 그 다음에 메데아 바사, 페르시아죠. 그 다음에 어딥니까? 헬라예요. 곧 등장합니다. 곧 등장하지만 좀 기네요. 2세기가 넘어가야 되네. 그렇지만 곧 등장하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timetable에서는 금방 넘어와요. 자, 그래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야, 이게 될까요? 사실 역사적으로는 사실 여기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지만 속국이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강원도만 해요.
강원도만한 나라가 어떻게 이 무지막지한 대제국과 싸웁니까? 근데 너를 하나님의 화살이 되게 할 거라는 거예요. 무장시키리라. 힘을 내라. 싸워라. 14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 같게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다. 이길 거다. 이길 거야. 싸워. 그리고 이길 거야. 자, 그래서 다시 에피파네스로 넘어가서 그 인간이 막 반항하는 이 유대인들을 어떻게까지 하느냐? 할례와 안식일 준수까지 금지시켜버립니다. 더 이상 싸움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유대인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하고 우리는 별로 잘 생각 안 하는 마카비 혁명이라는 게 일어나요. 그리고 실제로 이깁니다. 마카비 혁명에서 유대인들이 이겨요. 왜 이겼을까요? 물론 인간적으로 보면 잘 싸워서 이겼겠지. 물론 인간적으로 보면 그 혁명대가 뭔가 어떤 뭔가가 잘 맞았기 때문에 이겼겠죠. 그렇지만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주 아주 오래전 얘기지. 2000년도 더 넘은 그때 당시의 이야기지만 이게 어떻게 이겼을까? 하나님의 역사죠. 예, 그게 15절에서 17절이죠. 그게 성취된 거예요. 이 세 구절이 성취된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신 거죠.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그런데 이 말씀은 130년 BC 130년대에 일어났던 마카베오 혁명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스가랴서 전체가 가리키고 있는 이 성전 재건이 의미하는 것을 알아요. 스가랴서에서 말하는 성전 재건은 계시록의 말씀에까지 다 이어져 있어요. 우리가 계시록부터 봤잖아요. 그렇죠? 스가랴서의 성전 재건은 스룹바벨 성전도 물론 져야 돼요. 그런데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지고 나면 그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전의 재건은 예루살렘 성에 성벽이 없어요. 하나님이 성벽이 되어 주셔요. 온 땅에 있는 자들이 몰려오고 온 땅으로 하나님의 제사장 삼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가 모리통이 돌이 되어지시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 완전한 성취가 이르기까지, 아직도 성취가 끝나지 않았어. 주님은 아직도 당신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성전을 이뤄가고 계세요. 네, 우리 저기 오른쪽에 계시는 미얀마에도 이뤄가고 계시고, 그렇죠? 부룬디에도 이뤄가고 계셔요. 나보러 만약에 부룬디로 오라고 하면 난 절대로 안 갑니다. 난 절대로 갈 생각이 없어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무서운 말이야. 이런 건 무서운 말이야. 난 사실 미얀마도 안 갈 거예요. 전쟁하는 나라. 나는 여러분들을 파송할 거예요. 미얀마로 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자, 그래서 스가랴서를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이 말씀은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얘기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압제당하는 당신의 백성들, 모든 주의 언약을 붙들고 이겨나가는 백성들에게 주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겨내라는 거예요. 물론 스룹바벨에게 한 말씀이긴 하지만 스가랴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이죠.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는 거야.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거야. 분명해요. 이게 도대체 이게 수세기를 지나는 게 아니라 20세기를 넘어가잖아요. 2000년이 넘도록 하나님의 이 새 예루살렘은 지어지고 있단 말이죠. 거기 안에는 온갖 압제가 다 일어나겠지. 별일이 다 일어나겠지. 별일이 다 일어나겠지. 그럴 때 그것을 보고 당황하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힘을 내야 돼. 왜냐하면 스가랴서의 그 평화의 왕은 아직 와야 될 왕이지만, 물론 예수님 때에는 <gasps> 그분이 왔다고 난리가 났어요. 호산나를 막 외쳤어요. 그분이 왔다고. 이 스가랴에서 말씀했었던 그 평화의 왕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호산나 호산나 막 난리가 났어요. 왔다는 거예요, 평화의 왕이. 제자들도 난리가 났어. 너무 좀 막 심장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내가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가지고 세상에 너무 좋아. 근데 그 평화의 왕이 십자가를 질 줄은 누구도 몰랐지. 그 평화의 왕이 십자가를 지실 줄은 아무도 몰랐지. 근데 사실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승리였던 거예요. 그 십자가가 모든 막혀진 것을 열어버리고 모든 막힌 담을 열어버렸어요.
그리고 온 땅 열방 가운데 당신의 종들을 통하여서 이 일을 이루셨으니, 주님은 계시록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를 압제하는 자들, 교회를 압제하는 자들에게서 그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킬 것이라 했어요. 불이 나와서 삼킬 것이다. 계시록 11장 5절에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소멸할 것이다. 계시록 20장 9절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소멸하리라. 계시록 19장 20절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 산채로 유황불 못에 던져 넣을 것이다. 21장 8절 그들의 목숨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있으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언제까지 핍박하는 곳에 남겨둘 것입니까? 주님이 잠깐 기다리라 그랬어요. 잠깐 기다려라. 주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까 잠깐 기다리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사명, 이 삶, 그것을 손을 견고케 하는 거예요. 손 놓고 있으면 안 돼요. 힘을 내야 돼. 힘을 내야 돼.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어제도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 어떤 말씀을 전할까, 수요일 날마다는 내가 이슈를 전하려고 조금 살펴보는 그게 있는데, 보니까 와, 어떤 분이 너무 마음이 아프신 것 같아요. 보니까 자기는 교역자실을 들어갔는데 PC방인 줄 알았대. 교역자실에서 다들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거 보고 나면 얼마나 절망스러울까? 어? 나는 그런 생각을 해서 그거 설교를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는데, 왜 안 했냐면 나도 옛날에는 게임했으니까. 나도 옛날에 그랬으니까. 왜 그랬을까? 정신 못 차렸어. 이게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쟁인지, 우리 성도들이 지금 죽음의 위협 앞에서 있는지를 내가 너무 어려가지고 전도사실에 내가 몰라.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교역자실도 없어가지고 집에서 그러고 있었어요. 뭐 컴퓨터 게임만이 문제겠습니까? 지금 성도들은 지금 우는 사자와 같은 마귀의 역사 앞에서 지금 죽음의 공포 앞에 놓여 있는데, 게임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뭐 골프 치고 돌아다니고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힘이 없어서 기도를 못해. 힘이 없어서. 기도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 죽어가는 자들이 너무 많아. 손을 견곡해야 돼. 하나님의 나라 이룰 때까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힘을 내야 돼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는 주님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쉴 시간 없어요. 말씀드렸지만 스가랴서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그날에 이르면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가득해지고, 지금은 무화과나무가 가득하고 포도나무가 가득한 시기가 아니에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잎만 무성하고 그런 때예요. 가지치기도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열심히 물도 줘야 되고, 열심히 열심히 주님의 사명 감당해야 돼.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다 빨리 나와서 나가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니면 교회에 소망이 없어. 힘내십시다.